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또 우리의 삶에 찾아오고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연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고 또 누군가 악한 사람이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또 이 상황이 우리를 어렵게 끌고 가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결코 우연히 어째 어째 하다 보니 나도 모르게 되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철저한 구원의 계획 가운데 진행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헌신과 또는 우리의 순종과 우리의 불순종을 통해서 그 일이 성취되어지기도 하고 오히려 그 일이 자칫 어긋나 이루어지기도 한다는 것이.